또 켜야 돼. 아, 우리 정신력 얼마 남았어? 봐봐.
45, 나 74. <laughs>
네가 좀 먼저 가야겠다. <laughs> 내가 귀신도 보고 씨발 <laughs> 별짓을 다 했다고.
나.
일단 십자가 걷다가 버려놨으니까 <laughs> 괜찮을 거야.
개 무섭네, 씨.
<laughs>
오.
아, 잠깐만.
뭐였지? 역시 전능하신 아카트 신이여, 영원한 빛으로 날 보아소서.
아, 내가 잠깐만.
전능하신 아카트 신이여.
Where are you?
나 발전기 킴.
Where are you?
나 발전기 킨다. 난 말했다.
뭐였지? 뭔 소리지?
발전기 킨다고.
뭐였지? 뭔 소리야?
그래.
발전기 어떻게 킴?
클릭.
뭘 좌클릭해야 되는 거야?
그 빨간색 불 켜져 있는 거 있잖아.
아, 됐다.
어, 됐다. What's your name?
전능하신 아카라트 신이여, 영원한 빛으로 날 보아소서.
How old are you? How old are you?
불 켜.
이거 주파수 측정기는 확실히 아닌 것 같거든? 또 꺼졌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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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 전능하신 아카트 신이여!
도망가!
전능하신 아카트 신이여! 아카트 신이여!
아카레트시님 누군데 씨발!
<laughs> 몰라, 씨발.
나 정신력이 지금 36인데?
나는 왜 67이야?
내가 사진도 찍고 이벤트도 보고 다 했으니까 <laughs> 심신이 허약해질 수밖에 없지.
<laughs> 전능하신 아카라트 신이여, 영원한 빛으로 날 보아소서. 홀리 씨. 존나 무섭다. 추워와 빨리.
손자국 있나 한번 다시 확인해봐.
자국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것 같은데.
정말 없어? 문도 한번 봐봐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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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문 자꾸 다칠락해.
내가 했어. 문 반대쪽에서 한번 봐봐. 이쪽으로 와서. 오, 야, 야, 야!
오! 도망가! 문 열림?
들어와, 들어와.
깜놀했네, 씨발.
야, 씨발. 아, 씨발. 깜짝이야. 아, 씨발.
이거 아닌데?
돌아가. 아, <laughs> 도망쳐.
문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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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<laughs> 몰라, 씨발, 찍어.
뭐가 없어졌다고?
없어, 없어, 없어. 그냥 다 없어.
어, 씨발. 문이 훅 하고 닫히는데.
그니까.
<laughs> 씨발.
됐어.
이름 좀 보고 가자. 이름이 수잔 로빈슨. 뭐야, 저거 왜 켜져 있냐, 저긴?
수잔 로빈슨. 오.
야야야, 깜빡이어. <laughs> 씨발, 켜졌다 꺼졌어. <laughs>
공포게임은 공포게임이네.
이거 조명 켜졌다가 꺼진다고. 어, 뭐야, 켜지네?
조명 켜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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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진다.
잠깐만. 어? 야, 불 다 켜질 것 같은데? 잠깐만. 켜지는데, 씨. <laughs> 너 가, 이제.
오케이.
나 죽으면은, 그래, 그냥 가.
Hey, 수잔 로빈슨.
에. 야, 불 깜빡이어, 씨발.
Where are you? Fuck you, 수잔 로빈슨. <laughs>
에.
문 닫혔는데? 수잔 로빈슨, fuck you!
씨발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A few moments later.
어, 나 살았어. <laughs>
넌 못 간다 진아.
어, 이 새끼야, 닫지 마, 이 개새끼야.
<laughs> 왜 어떻게 살아있는 건데, 대체? <laughs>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?
아니, 나 십자가 바닥에 던지고 구석에 쭈그려 있으니까 <laughs> 잘 살아있더라.
이거 봐봐.
어, 씨.
아, 나가자.
이제 저 맞는 것 같아.
나가자고.
먼저 그냥 튀어나왔어.
야, 쉐이드 맞다.
와, 맞았다.
<laughs> 와.
<laughs> 예. 와, 목표 다 찾았네. 이거 마이크 끄면 되나 이제 디코 마이크? 일단은 말 잘 들리는지 확인해야 돼. 이 들림? 이러면 두 번 들림?
나 들리니?
넌 들리는데 난 들려?
잘 들려.
그래? 그럼 됐어. 이건 들려?
어, 그건 들려.
아, 그럼 됐어. 이거 가까이 있을 때는 V로 해서 말에 무전기 하면은 잘 안 들려.
그런 거 같아, 그런 거 같아. 우리가 일단
그래서 고급 손전기는 어디 있음? 손전기? 손전등? 이렇게 EMF랑 카메라 들었음.
사진기도 내가 들게.
뭔 소리지?
그거 사진 찍는 거?
이거 사진 찍는 거. 열쇠도 먹었고 시작한다.
그래.
EMF 일단 키고.
오, 씨발. <laughs>
<laughs> 오케이.
저기 문이 열려있어.
그니까.
How old are you?
어? 저긴데? 2단계 떴는데 방금? 방금 이상하다 2단계 떴었는데? 에이씨 놀래라 이씨.
여기 좀 서늘한데? 갑자기 8도로 떨어졌어.
여기? 아까 여기 EMF 2단계 떴었거든 저쪽에? 어? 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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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!
뼈가 있다고?
뼈 뼈 뼈 뼈 뼈.
야, 사진기 이거 있잖아.
어, 찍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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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어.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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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A few moments later.
주파수 측정기 아닌 것 같아.
아니 아까 거기 안 갔잖아.
아, 다시 가봐야겠다.
다시 가봐야 돼 저걸로. 개 무섭네 진짜. 여기였지?
Where are you? How old are you?
뼈는 있는데 손바닥 같은 게 내가 못 보는 건가?
너 주변 돌아다니면서 확인해봐. 그 손자국. 여기 방에서
왜?
깜짝이야. 이거 갑자기 지 혼자 다친 줄 알았어. <laughs>
오! Hey, 수잔 로빈슨!
그래, 그냥 가. 에. 야, 불 깜빡이야, 씨발.
Where are you? Fuck you, 수잔 로빈슨! <laughs>
에.
문 닫혔는데? 수잔 로빈슨, fuck you!
씨발.
불 막.